사람은 왜 자꾸 자랑을 하고 싶어 할까요? 새로 산 명품 가방, 소위 대박이 난 주식 계좌, 남들이 부러워하는 명문대 합격증까지 그 순간의 짜릿함은 참 달콤합니다. 하지만 옛 어른들은 피눈물로 경고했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하지 말라고. 저는 젊었을 때 그 말이 그저 고리타분한 잔소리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랑은 화려한 불꽃과 같습니다. 잠깐은 주위를 밝히는 듯 보이지만 결국 모든 것을 태우고 나 자신마저 외롭게 만드는 차가운 재만 남깁니다. 오늘 제가 평생을 바쳐 깨달은 오 가지 인생의 방패를 여러분께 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단순한 자랑을 넘어 시간이 지나도 무너지지 않는 진짜 존경을 얻는 지혜가 궁금하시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종 모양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이어질 당신의 성장을 위한 이야기, 단 하나도 놓치지 마십시오. 첫 번째 지혜는 바로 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돈은 참으로 묘한 성질을 지녔습니다. 가졌을 때는 세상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든든함을 주고, 없을 때는 한없는 불안감으로 우리를 엄습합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 그 돈을 가졌을 때가 아닙니다. 그 돈을 입 밖에 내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돈 이야기가 오가는 자리에서는 신기하게도 공기마저 달라집니다. 축하의 말 속에는 미묘한 부러움이 섞이고 그 부러움은 어느새 날카로운 시샘으로 변합니다. 순수했던 관계 속으로 기대와 계산이 얽히면서 사람의 마음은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뒤틀리기 시작하지요. 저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제 인생을 통째로 바꿀 만큼 거대한 공사를 따냈을 때의 일입니다. 밤낮 없이 현장을 뛰어다니고 수많은 위기를 넘기며 마침내 이뤄낸 성공이었습니다. 제 통장에 찍힌 숫자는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막대한 수익을 의미했습니다. 그 벅찬 기쁨을 도저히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만나는 사람마다 붙잡고 떠들고 다녔습니다. 술자리에서는 제가 낸다며 호기롭게 외쳤고, 오랜 친구들 앞에서는 은근슬쩍 이번에 큰 돈을 벌었다는 말을 자랑처럼 흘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모두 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분명 어제까지 함께 웃고 떠들던 친구였는데 제 말을 듣는 그의 눈에는 더 이상 순수한 축하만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읽을 수 없는 복잡한 감정들, 질투, 기대, 심지어는 알 수 없는 원망 같은 것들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한 친구는 어색한 웃음 뒤에 조심스럽게 사업 자금을 빌려줄 수 있겠냐고 묻더군요. 거절하자 그는 말없이 돌아섰고 그날 이후로 우리는 다시는 예전처럼 웃을 수 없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아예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괜스레 거리를 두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아마도 제 앞에서 자신의 초라한 현실을 마주하고 싶지 않았겠지요. 돈을 자랑하는 그 짧은 순간, 돈보다 훨씬 더 소중했던 관계들이 모래성처럼 힘없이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아, 돈 자랑은 진정한 친구를 내 곁에서 사라지게 하고 그 빈자리를 얄팍한 이해관계로만 채운다는 것을요. 제가 젊은 시절부터 깊이 존경하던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성공에 취해 떠벌리고 다닐 때 조용히 저를 불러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여보게, 돈은 소리내는 순간 칼날이 되는 걸세. 그는 실제로 로또에 당첨된 지인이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바로 곁에서 지켜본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온 동네 사람들이 자기 일처럼 축하해 주었지만 몇 달이 지나지 않아 그를 둘러싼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나갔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돈 문제로 서로를 할퀴었고 친구들은 더 이상 그를 친구가 아닌 다른 세계의 사람 혹은 걸어다니는 은행처럼 취급했습니다. 결국 그는 돈을 얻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모두 잃고 텅 빈 저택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진정한 부자들, 삶의 지혜를 아는 사람들은 결코 돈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박하게 살며 그런 주제를 의도적으로 피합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돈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라는 본질을 알기 때문입니다. 돈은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흘러야 생명력을 얻고 주변을 살립니다. 하지만 한 곳에 고이면 반드시 썩기 마련이고 무리하게 움켜쥐려고 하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알과 같습니다. 오히려 나 자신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될 뿐이지요. 저는 늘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돈이 나를 더 자유롭게 하는가? 아니면 더 무겁게 얽매는가? 만약 무겁게 한다면 그것은 이미 내 것이 아니라 나를 지배하는 족쇄였습니다. 돈은 내 얼굴을 빛내는 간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살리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쓰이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자랑하는 순간 우리는 그 돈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그것을 필요한 곳으로 흘려보내는 순간, 즉 나눔을 선택할 때 비로소 우리는 돈의 진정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만약 돈으로 세상의 존경을 얻고 싶다면 자랑이 아니라 나눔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지갑을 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여십시오. 흘려보낸 돈은 신뢰와 사람이라는 더 큰 자산이 되어 반드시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과시와 자랑으로 드러낸 돈은 반드시 나를 올가미처럼 묶고 결국에는 허망함과 함께 떠나가 버릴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피와 눈물로 배운 첫 번째 진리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우리 모두가 갈망하지만 너무나 쉽게 그 소중함을 잊고 마는 바로 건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는 정말이지 건강이 영원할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 안에 끝없이 솟아나는 에너지가 결코 마르지 않을 샘물 같다고 믿게 되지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하루 종일 흙먼지 속에서 현장을 뛰어다녀도 끄떡없었고 밤을 새워 일하는 것이 오히려 젊음의 훈장처럼 느껴졌습니다.
약 한 알 제대로 먹어본 기억조차 없었으니까요. 그때의 저는 그것이 온전히 제 덕분이라고 믿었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생활 습관이 바르기 때문에, 내 의지가 유달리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저기 자랑처럼 말하고 다녔습니다. 나는 병원에 갈 일이 없어. 타고난 체력이라 약 같은 건 필요 없지. 그 말 속에는 저도 모르는 사이 교만이 짙게 섞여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약한 모습을 보며 속으로 우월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또 잔인했습니다. 일흔이라는 나이를 넘기면서 제 몸은 과거와는 다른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척추협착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신했던 건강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교만 위에 서 있던 모래성이었는지를 말입니다. 비로소 알게 된 것이지요. 건강은 결코 내 힘과 의지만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선택할 수 없었던 유전적인 요소들, 내가 살아가는 환경, 그리고 때로는 알 수 없는 운이라는 것까지 얽히고 설켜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건강이었습니다. 젊었을 때 무심코 내뱉었던 저의 자랑들은 결국 노년의 부끄러움이 되어 제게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무서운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건강을 자랑하는 바로 그 순간 우리 몸에 대한 관리가 놀랍도록 느슨해진다는 점입니다. 나는 튼튼해, 나는 괜찮아라는 근거 없는 믿음은 정기적으로 받아야 할 검진을 미루게 만들고 몸이 보내는 작은 통증이나 이상, 신호들을 대수롭지 않게 무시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낳는지 저는 제 형님을 통해 뼈아프게 보았습니다. 제 형님이 그러셨습니다. 주위에서 아무리 걱정해도 입버릇처럼 늘 나는 괜찮다 라고 말씀하셨죠. 수십 년간 피워온 담배를 끊으라는 가족들의 성화에도 내 폐는 강철이라 괜찮다며 웃어 넘기셨습니다. 결국 폐암 말기 진단을 받고서야 자신의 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지요. 건강 자랑은 이처럼 자기 자신을 위태롭게 만드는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평생을 후회하는 일이 있습니다. 나의 건강 자랑이 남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할 수 있는지 몰랐던 시절의 일입니다. 병치레가 잦았던 한 이웃에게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말했습니다. 나는 여태껏 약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다니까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그분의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을 보고서야 알았습니다. 제 말이 매일 약을 먹지 않으면 하루를 버티기 힘든 그분의 마음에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를요. 저의 무심한 자랑이 그분에게는 폭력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남들 앞에서 내세울 자랑거리가 아니라 그저 조용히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감사해야 할 선물이라는 것을요. 아침에 눈을 뜨고 숨을 쉬고 두 발로 걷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것. 이 당연해 보이는 모든 순간들이 사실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말입니다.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무리하면 반드시 고장나고 한번 무너지면 다시 예전으로 되돌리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늦게나마 깨달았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은 대단한 비법이나 비싼 보약이 아니라 내 몸에 대한 깊은 존경과 겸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것이 제가 배운 두 번째 진리입니다. 세 번째 지혜는 때로는 가장 큰 기쁨이자 때로는 가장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하는 바로 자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세상의 그 어떤 성공보다도 자식이 주는 기쁨이 가장 크다고들 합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피땀으로 일군 거대한 사업보다도 더 뿌듯하고 가슴 벅찼던 순간은 제 자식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갈 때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했습니다. 그런데 그 벅찬 기쁨을 제 마음속에 온전히 담아두지 못하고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녔던 때가 있었습니다. 모임에 나가면 으레 제 입에서는 자랑이 흘러나왔습니다. 우리 아들은 이번에 S그룹에 들어갔다네. 우리 딸은 최연소로 대학 교수가 되었지. 그 말을 하는 순간만큼은 제 어깨가 으쓱해지고 제 인생이 통째로 인정받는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자식의 성공이 곧 나의 성공이라고 믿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주 천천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의 그 자랑이 자식에게는 견딜 수 없는 족쇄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상처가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제 친구 한 사람은 아들이 그 어렵다는 사법고시에 합격하자 정말 동네가 떠나가라 떠들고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랑이 일 년, 이 년 계속되자 분위기는 싸늘하게 달라졌습니다. 친구들은 속으로 자신의 자식과 비교하며 불편해했고 만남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작 가장 괴로워했던 것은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어머니, 제발 그만 좀 말씀하세요라며 아들은 괴로움을 호소했지만 친구는 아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자식의 성취가 순수한 기쁨에서 통제할 수 없는 자랑으로 바뀌는 순간 그것은 아이의 어깨를 짓누르는 무겁고도 차가운 짐이 되어버립니다. 저 역시 똑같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아들이 그토록 원하던 좋은 직장에 들어갔을 때 너무나 기쁜 나머지 정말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아내를 통해 듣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회사 동료들에게 아버지가 제 자랑을 너무 많이 하셔서 죄송합니다 라며 고개를 숙이고 다닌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을 전해 듣는 순간 제 가슴은 정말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세게 얻어맞은 듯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나의 기쁨이, 나의 뿌듯함이 오히려 내 아들의 사회생활을, 그의 삶을 이렇게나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다니. 저는 좋은 아버지라고 생각했지만 실은 자식의 등 뒤에서 자식의 얼굴에 먹칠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인생을 빛내주기 위해 존재하는 명함이 아니라는 것을요. 자식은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할 하나의 독립된 우주입니다. 그들의 성취는 결코 부모의 소유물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아이가 밤잠을 설쳐가며 남몰래 눈물 흘리며 오롯이 자기 자신의 힘으로 피땀 흘려 쌓아 올린 눈물겨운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부모가 그것을 마치 자신의 공인 것처럼 자랑하고 다니면 아이의 소중한 노력은 한순간에 가려지고 그 마음에는 깊은 상처와 허탈함만 남게 됩니다. 손자가 의대에 합격했을 때도 저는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할 뻔했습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옆에 앉혀놓고 공부를 챙겨줬지 라며 으스댔을 때 손자가 조심스럽게 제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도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 노력이 가려지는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서야 저는 비로소 진정으로 깨달았습니다. 자식의 성취는 결코 자랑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그것은 그저 감사해야 할 이유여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이가 자신의 길에서 빛나는 성과를 거두었을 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말은 네가 스스로의 길을 이렇게 잘 걸어가 주어서 정말 고맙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 말 속에는 자식의 노고를 온전히 인정하는 존중과 그 모습을 지켜볼 수 있게 해준 것에 대한 부모로서의 깊은 감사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자랑은 관계를 무겁고 어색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감사는 관계를 세상에서 가장 단단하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부모의 진짜 역할은 자식의 성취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땀과 눈물을 그 누구보다 깊이 존중하고 세상의 모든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묵묵히 응원하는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가족은 자랑의 도구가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안식처입니다. 그것이 제가 배운 세 번째 진리입니다. 네 번째 지혜는 우리를 빛나게도 하지만 때로는 현재의 우리를 초라하게 만드는 바로 과거의 무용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기하게도 누구나 과거 이야기를 자주 꺼내게 됩니다. 마치 오래된 앨범을 펼쳐보듯 좋았던 시절, 치열했던 순간들을 되새김질하며 위안을 얻고 싶어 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술자리나 가족 모임만 되면 어김없이 저의 젊은 시절 이야기가 시작되었지요. 맨주먹으로 시작해 어떻게 회사를 일구었는지, 하루 스무 시간씩 일하며 잠과 싸웠던 이야기, 그리고 까다로운 외국 바이어와 악착같이 협상하여 마침내 계약을 따냈던 무용담까지 그 이야기들을 늘어놓을 때만큼은 다시 젊은 시절의 저로 돌아간 듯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처음에는 뿌듯했습니다. 제가 살아온 치열한 삶의 궤적이 지금의 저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손주들의 반응을 보고서야 그것이 저 혼자만의 착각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가장 열정적으로 사업 초기를 회상하며 눈을 빛내고 목소리를 높일 때 손주들은 고개는 끄덕이고 있었지만 그 아이들의 눈빛은 이미 멀리 다른 세상을 떠돌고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는 하품을 참으려 애썼고 어떤 아이는 테이블 밑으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우연히 듣고야 말았습니다. 방 밖에서 손주들끼리 속삭이는 소리를요. 할아버지는 맨날 옛날 얘기만 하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은 정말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빛내고 싶었던 제 인생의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들이 사랑하는 손주들에게는 그저 지루하고 무거운 소음으로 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무용담은 말하는 사람만 즐거운 아주 이기적인 독백이라는 사실을요. 듣는 사람의 마음 속에서는 그래서요? 왕년에 대단하셨던 거랑 지금 저랑 무슨 상관인데요? 라는 차가운 질문이 맴돌기 쉽습니다. 과거가 현재와 단단하게 이어져 있지 않다면 그 이야기는 아무리 화려하게 포장해도 결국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오히려 지금의 내가 과거의 영광에만 기대어 사는 초라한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꼴이 되고 맙니다. 저는 그 뼈아픈 사실을 너무나도 늦게 깨달았습니다. 심지어 저는 실패했던 경험조차 마치 대단한 도전이었던 것처럼 포장해서 자랑처럼 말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제 이야기는 듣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울림도 감동도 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야기의 방식을 바꾸자 놀랍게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겪었던 처절한 실패담을 이야기하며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때 내가 뼈저리게 배운 건 눈앞의 돈보다 곁에 있는 사람이 백 배, 천 배는 더 중요하다는 거였다. 이렇게 말하자 사람들은 비로소 고개를 끄덕이며 제 이야기를 자신의 마음에 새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과거의 경험은 결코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음 세대에게 피와 눈물로 얻은 귀한 지혜를 건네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었다가 아니라 나는 그 값비싼 경험을 통해서 인생에 이런 진리를 배웠다라는 말로 바꿀 때 비로소 과거는 현재를 밝히는 따뜻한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겪은 화려한 추억이 아니라 그 추억을 통해 얻게 된 삶을 지탱하는 단단한 교훈으로 바꾸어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무용담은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공허한 메아리가 되어 시간 속에 쓸쓸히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것이 제가 배운 네 번째 진리입니다. 이제 긴 이야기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손에 쥐고 싶어 했던 돈, 영원할 것이라 믿었던 건강, 내 인생의 훈장이라 여겼던 자식의 성공과 빛나던 과거의 무용담, 그리고 나의 힘이라 착각했던 화려한 인맥까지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단 하나의 진실을 향해 흘러갑니다. 사람은 왜 그토록 자랑을 하고 싶어 할까요? 저는 이 물음을 평생에 걸쳐 제 자신에게 던졌습니다. 젊었을 때는 성취를 입 밖에 내야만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것 같았고, 남들에게 인정받아야만 텅 빈 마음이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아흔해가 넘는 기나긴 세월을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자랑은 힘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내면 깊숙한 곳에 숨겨진 채워지지 않은 불안의 또 다른 이름, 바로 불안의 그림자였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비교 본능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옆 사람을 보며 자신의 위치를 측정합니다. 내 지갑이 저 사람보다 두툼한지, 내 건강이 더 나은지, 내 자식이 더 잘 나가는지 끝없이 비교합니다. 그리고 그 비교에서 조금이라도 우위에 있다고 느끼는 순간 참을 수 없는 자랑의 유혹에 빠져듭니다. 그 순간은 마치 설탕을 섭취했을 때처럼 아주 잠깐 달콤합니다. 기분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그 단맛은 금세 사라지고 더 지독한 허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다시 자랑할 거리를 찾아 헤매게 되지요. 자랑은 결코 우리에게 완전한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큰 결핍을 키우는 중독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그 자랑하고 싶은 마음을 아주 잠시 멈추고 다른 방향으로 바꾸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바로 감사로 바꾸는 순간입니다. 자랑은 순간의 인정만을 가져올 뿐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는 내 삶의 뿌리를 아주 단단하게 만듭니다. 돈이 있으면 내가 저 사람보다 부자라고 자랑하는 대신 이 돈으로 누군가와 함께 나눌 수 있음에 고맙다. 건강하면 나는 병원 한번 안 갔다고 으스대는 대신 오늘 아침에도 내 힘으로 숨쉬고 걸을 수 있음에 고맙다. 자식이 잘 되면 내 자식이 최고라고 떠드는 대신 아이가 스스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 주어서 정말 고맙다. 이렇게 마음을 바꾸는 순간 우리를 짓누르던 불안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평온의 빛이 찾아옵니다. 자랑은 결국 나 자신을 고립시키는 차가운 벽입니다. 하지만 겸손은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가장 따뜻하고 튼튼한 다리였습니다. 자랑은 인연을 날카롭게 끊어내지만 감사는 끊어진 인연마저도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젊은 세대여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갈 세상은 어쩌면 제가 살았던 시대보다 훨씬 더 치열할지도 모릅니다. 비교와 경쟁이 일상이 되고 에스엔에스 속에서 성취를 드러내야만 인정받는 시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디 이것 하나만은 기억하십시오. 인생이라는 긴 경주의 무게를 끝까지 버티게 하는 힘은 화려한 자랑이 아니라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조용히 쌓아 올린 겸손과 감사입니다. 제가 평생을 제 가슴에 단도처럼 품었던 말이 있습니다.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이 믿음은 화려한 자랑이 아니라 묵묵한 신념에서 나왔습니다. 넘어지더라도 그것을 자랑할 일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 삼으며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걷는 그 어떤 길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랑이 아닌 나눔으로, 비교가 아닌 감사로, 경쟁이 아닌 협력으로 여러분의 삶을 채워나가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하게 빛날 것입니다. 아흔해를 살아온 제 삶을 돌아보니 결국 남은 것은 화려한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겸손과 감사로 맺어진 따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후손들에게 남기고 싶은 가장 큰 유산입니다.